어떻게 눕히지? 아, 됐다. 응? 지금 된 건가요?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세요? 됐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는 정세운이라고 하고요. <laughs> 브이앱 진짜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오랜만이네요, 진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밤톨이라고요? 네, 오랜만에 보시죠? 반가워요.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오랜만에 V앱을 켰는데 왜 켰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오늘 왜 V앱을 켰는지, 뭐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V앱을 켜게 됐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어떤 의견이라도 다 좋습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네, 노란색 옷 입었어요. <laughs> 병아리라고요? 고구마 색깔 옷이다. 고구마 먹고 싶네요. 계란이다. 아, 그 와중에 또 펩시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스포인가요? 아, 역시 또 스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스포녀가 요즘 좀 활동한 지 좀 됐습니다. 여러분 좀 잊고 계시는데 스포녀가 좀 잠깐 주춤한 지 조금 됐어요. 요즘 약간 좀 힘을 잃어서 스포녀가 오늘 활약하기도 좀 힘들 것 같고요. 아이스크림 추천. 아이스크림 <laughs> 추천하려고 V앱을 키진 않습니다. 예, 아이스크림 추천하려고 V앱은 키진 않았고. 아, 일본 잘 다녀왔나요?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네, 일본 잘 다녀왔어요. 이제 제가 키타큐슈 다녀왔죠. 그 공항에도 가고 되게 볼 게 정말 많더라고요. 되게 한적한데 또 시내로 나가면은 뭔가 그런 또 되게 특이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되게 좋았어요. 자연 광경 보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가보시길 추천해드리고요. 스포녀는 죽지 않아요. 죽지는 않죠. 죽진 않습니다. 여러 가지 또 추측들도 많이 해주시는데, 아, 뭐 응원봉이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응원봉 아닙니다. 오늘 일단 요거는 말씀드릴게요. 응원봉은 아니고요. 노래 추천? 노래 추천도 아닙니다. 모르겠죠, 여러분? 모르겠죠.
바나나맨 같아요. 감사합니다. 바나나맨, 제가 기타큐슈 가서 또 바나나맨이랑 사진도 찍고 했는데 그게 생각나셨나 보네요. 밥 잘 챙겨 먹어요. 아, 그리고 잘 챙겨, 엄청 정말 한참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아니고요. 오늘 사실 뭘 하려냐면 슬슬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 뭘 할 거냐, 또 제 벌써 힌트를 드렸어요. 벌써 다 드렸습니다. 힌트 드릴 수 있는 거 다 드렸어요. 뭔지 모르겠죠? <laughs> 바로 뭐냐면 롤케이크 먹방이에요. 오늘 짠! 롤케이크 먹방이에요. 이게 엄청 맛있는 케이크거든요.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색깔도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제가 오늘 또 노란색 옷을 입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힌트를 드렸고요. 이게 또 이렇게 모양이 클로버 모양이에요. 이게 굉장히 특이하죠. 특이하죠? 정말 맛있는 거예요, 이거. <laughs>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어떤 힌트를 줬다는 걸까? 여러분, 힌트! 노란색, 노란색. 여러분, 정말 이 집이 맛집이에요. 여기 롤케이크 이 집이 맛집이라고 소문이 자자한 그런 곳이에요. 이렇게 일단 열어보면, 자, 일단 이거 접기가 좀, 아, 됐다. 자, 일단 이렇게 클로버 모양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를 딱 열면은 이렇게 딱 저의 <laughs> 로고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딱 열면 이렇게 딱 있어요. 하고 이걸 이렇게 딱 열면은 이게 아시죠? 이렇게 케이크 먹기 전에 이렇게 설명, 주의사항 이런 것도 이렇게 들어있는 이런 종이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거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아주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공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 <laughs> 어때요? 다 보셨죠, 여러분?
일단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어때요? 너무 너무 예쁘다고. 너무 예쁘다고. 아, 감사합니다. 사실 <laughs> 롤케이크 라고 했지만 이렇게 딱 보시면 로고가 이렇게 딱 그려져 있고요. 또 여기에 이렇게 불도 들어오게 할 수 있어요. 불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알겠습니다. 공개할게요. 불 한번 꺼주시겠습니까? 자, 빰빠바 빠바바바. 잘 보이나요? 불 꺼도? 저번에는 불 껐을 때 잘 보였는데. 어때요 여러분? 예쁘죠? 예쁘죠? 봐봐요. 잘 보이네요. 불 꺼도. 근데 이거 키니까 눈이 좀 아플 수도 있으시겠다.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짠! 저의 응원봉이 드디어 나왔어요. 제 공식 응원봉. 어때요, 여러분? 좀 더 가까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실제로 안에 물은 없고요. 이렇게 물이 있는 듯한 이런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고, 이렇게 안에는 저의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깥에는 그 스파클링 그 아시죠? 저의 또 공식색 중에 하나인 그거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또 로고가 그려져 있고, 이게 또 가운데 요게 흔들면은 돌아가요. 이렇게 보이시죠? <laughs> 아까 매니저 형은 되게 잘 돌렸는데. 네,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걸로. 네, 오, 봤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의 또 응원봉 여러분, 롤케이크라고 제가 또 이렇게 했지만 제 응원봉이었습니다. 응원봉 이름 혹시 괜찮은 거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두시는 게 있나요? 이걸 딱 보고 나서 딱 처음으로 든 느낌? 뭔가 이런 걸 잘 생각해서 한번 이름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한번 또 올려주세요. 한번 이름도 보면서 같이 빨리 갖고 싶다. 빨리 이거 흔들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행봉이도 있고 응원봉, 그냥 응원봉 이름을 <laughs> 응원봉이라고 하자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롤케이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운봉, 행둥이, 클로봉, 오 클로봉, 오 어항봉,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봉도 있고요. 이거 약간 우리 진우 형 취향인데 이런 개그는 살짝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봉도 있었고, 럭키도 있고요. 럭키, 정세운 응원봉, 클로봉 많네요. 클로봉 많고, 응원봉 맛집봉 뭐 이런 것도 있고, 물결봉, 아이스크림봉, 따봉, 면봉? 면봉도 있고요. 난리 났네요 지금. 예쁘니까 예뽕. 네, 여러분 이름은 오늘 짓지 맙시다. <laughs> 이름은 저희 좀 더 많은 생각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름은 또 우리 다음 시간에 짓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 일단 또 이렇게 응원봉을 제가 또 이렇게 공개를 또 했으니까 한번 같이 응원법 저의 어이구 제 노래 한번 응원법 한번 같이 해봅시다. 이 응원봉으로 직접 이렇게 하는 그거를 여러분 다들 꿈꿔왔잖아요. 꿈 안 꿀 수도 있었는데 아무튼 Just You 한번 응원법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Just You 한번 틀어주세요. 이거 불 켜면은 눈 아프니까 불 켜진 않을게요. 그만큼 이게 대단해요. 발광력이 대단합니다.
뭘 못하겠어. 네가 예뻐서 넋 나간 듯 일주일도 더 그랬어. 못 숨기겠어. 이것 봐 자꾸 알면서 날 끌어당겨 마.
정세운!
눈이 부시게 투명한 유리병 속에 담긴 너의 매력.
놓칠 뻔했어요. <laughs> 놓칠 뻔했어요. 여러분 이거 흔들 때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보면 숨길 수 없어 지금 이 감정. 상상은 가득하지. 진짜라면 좋을 이야기. 어쩌다고 볼수록 완벽해. 널 더 알고 싶어져. 있잖아 Just you 예쁜 너 Just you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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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바라보다 말해 혼자만 Just you I got trouble with my baby. 네가 날 스치며 웃을 때 또 멍하니 입이 꿀려. I got trouble with my baby. Mayday Mayday 달콤한 바다에 빠져내.
여기까지
널 머리부터 발끝.
여러분, 여기까지 이렇게 응원봉 이제 여러분들 곧 이제 여러분들도 가지실 수 있잖아요, 응원봉. 그쵸? 아마 1월에 제가 알기로는 1월에 이제 여러분들 가질 수 있으신데 또 이렇게 응원봉을 가지고도 한번 또 저와 함께 신나게 놀아볼 그 날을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마음껏 신나게 응원봉으로 함께 응원도 해주시고 노래도 해주시고 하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응원봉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V앱을 켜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쁘죠? 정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열심히 만들어 주셨죠. 또 제가 듣기로는 또 저희 또 응원봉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께서. 정말 여러분 이렇게 고생하신 또 저희 분들께 감사의 또 박수 <laughs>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가지 말라고요? 저 아쉽죠. 하지만 저는 가보겠습니다. 또 제가 또 중요한 걸 많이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그쵸? 제가 또 창단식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요, 여러분. 그쵸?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제 1월에 또 제가 창단식을 또 하게 되고 뭐 이것저것 또 이렇게 준비할 게 많습니다. 굉장히 또 이렇게 예, 그쵸? 여기까지 또 제가 얘기를 더 하면은 또 어디까지 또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스포하고 가라고요? 안 돼요, 여러분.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스포를 너무 많이 했나봐요, 그동안. 제가 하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네, 여러분 또 준비할 게 아주 많습니다. 아주 많고 또 여러분 예, 깜짝 놀라실지는 모르겠지만 네, 깜짝 놀라실 그런 것도 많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제가 가봐야 됩니다, 여러분.
뭘까요? 일단 롤케이크 먹방은 아니고요. <laughs> 네. 아니에요. 스포 아니에요. 그냥 지금 정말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객관적인 사실을 말하는 거고. 정말 많은 또 질문들을 올려주시는데 정말 하나같이 다 그 질문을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스포의 위험이 있는 질문들을 <laughs> 많이 해주시네요, 여러분. 너무 이 스포녀를 너무나 애타게 찾아주시는데 안 됩니다, 여러분. 스포는 안 돼요. 스포는 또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스포를 해왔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서 스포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응원봉 무거워요? 글쎄요, 이게 무겁다는 느낌은 한 번도 지금 계속 이렇게 들고 있는데 받지 못했네요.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무겁진 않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너무 가볍지만은 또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딱 적당해요. 이렇게 들고 있는다 해서 무겁다고 느낄 그런 정도의 무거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색은 안 나오나요? 색도 나와요. 이렇게 색이 살짝 약간 파란 느낌이에요. 하늘색. 약간 뭔가 파도, 바다를 연상케 하는 그런 빛이에요. 응원봉 단단하나요? 네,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불빛 색깔이 하나만 나오나요? 네, 색은 이거 하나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저녁 먹었나요? 네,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한 번 더 가까이서 보여달라고. 이렇게 생겼어요. 파우치가 있냐고요? 파우치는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이걸 뜯으시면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원격 제어가 되나요? 글쎄요, 원격 제어 기능이 있나요? 이게 잘 모르겠네요. 전 잘 모르겠지만 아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블루투스? 블루투스 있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뚜껑 열려요? 안 열립니다. 힘으로 열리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엄청 탁 하면은 열리겠죠? 홈쇼핑 같다고. 감사합니다. 홈쇼핑은 아니었어요. 뚜껑 열리지 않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아주 튼튼합니다. 잘 돼 있어요.
본격 후기 방송. 여기 밑에는 이렇게 탁 돌리면은 여기 이제 건전지 들어가는 그거예요. 건전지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작은 건전지. 여러분, 이상 오늘 이제 응원봉 개봉 방송이었고요. 어때요? 잘 괜찮았나요? 또 이렇게 오랜만에 V앱으로 인사드렸는데, 네, 여러분 또 이제 1월에 제가 또 창단식을 하죠. 기대 많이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고요. 건전지가 아마 AAA 같은데요. 그 작은 건전지 그거 4개 정도 그런 정도인 것 같고, 네, 3개는 아니고 4개 정도였던 것 같아요. 3개나 3개인가? 4개인가? 3개네, 3개. 3개입니다. 3개. 그렇습니다, 여러분. 건전지는 3개에 들어가는 거고요. AAA. 이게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형 AAA 한번 해보실래요?
A A A A A A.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 AAA. 그게 정상인 거죠? 이제 토종 서울 사람의 그 AAA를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AAA. 제가 맞게 발음하고 있는 거예요. 사투리인가요 이게? AAA가? 그렇진 않은데. 이거 끈은 뭔가 이렇게 조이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요렇게 딱 있어요. 버튼도 이렇게 제 여기에 <laughs> 이거 홈쇼핑 같기도 하네요, 진짜. 이게 버튼은 이제 또 제 안에 로고가 그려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창단식 드레스 코드요? 드레스 코드가 따로 있나요? 그냥 여러분 또 우리 창단식 주제가 행운을 찾아서잖아요, 여러분. 그 주제에 맞게 여러분 자유입니다. 그 주제를 딱 듣고 여러분 생각나시는 대로 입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했는데 정말 즐거웠고요. 저의 롤케이크 먹방 잘 보셨나요? 오랜만에 또 찾아뵀었는데 또 다가올 창단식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또 앞으로 또 오늘 밤에 또 제가 어썸피드 방송이 나오죠. 그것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